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사무엘 선교사입니다. 매주 한 번씩 여러분들과 함께 선교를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이 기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 선교사 부부를 오늘 소개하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천구백이십일 년 지금 나이지리아로 불리는 벨지안 콩고로 파송받았던 스웨덴에서 나온 David 그리고 Svea Flood라는 부부의 인생입니다. 이들은 파송된 후 현지에 도착한 것이 N'dolera라는 마을이었답니다. 아무도 그들을 반겨주지 않았고 그 마을의 추장이 마을에 들어가는 것조차 금하여 반마일쯤 떨어진 언덕 위에 그들은 손수 집을 짓고 선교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이 주일에 한 번씩 한 흑인 소년이 닭과 계란 등을 팔기 위하여 찾아오는 것이 그들에게 찾아오는 유일한 현지인들과의 접촉이었고, 이 소년에게 그 부인인 비아라는 부인이 복음을 전하여 이 어린 소년 한 사람을 구원에 인도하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얼마 지 않아 부인이 임신하게 됐고 어린 딸을 출산했는데 열악한 환경 속에 말라리아와 여러 가지 풍토병으로 말미암아 허약해진 부인 선교사는 아이를 낳은 지 십칠 일 만에 하늘나라로 부름을 받고 떠납니다. 두 살 난 어린 아들과 이제 갓 태어난 딸을 혼자 키울 수 없는 David 선교사는 본국으로 귀국할 것을 결심하고 태어난 그 딸은 그곳에서 사역하고 있던 미국인 선교사에게 양녀로 맡겼습니다. 그리고 그는 실망하는 마음, 좌절한 마음, 그리고 상처받은 마음으로 본국인 스웨덴으로 아들을 데리고 귀국했습니다. 얼마 후 이들 미국인 선교사 부부도 현지 사역이 너무 힘들어 미국으로 귀국하여 사우스 다코타라는 곳에서 목회를 하게 되었고, 양녀로 입양한 Aggie는 잘 성장하여 노스 센트럴 신학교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이 딸은 학교에서 한 신실하고 소명이 확실한 청년을 만나게 되어 결혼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되었고, 나중에 그 남편은 시애틀에 있는 기독교 대학 총장으로까지 승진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행복한 그녀의 집에 한 스웨덴어로 된 잡지가 배달되었고 무심히 펼쳐본 그의 눈에 원시적인 배경의 한 무덤과 하얀 십자가의 비석, 그리고 그 위에 Svea Flood라는 이름이 적힌 것을 발견합니다. 양부모님으로부터 자신의 입양된 경위와 친부모의 이름을 들어 알고 있던 이 딸은 즉시로 스웨덴어를 아는 교수에게 부탁하여 그 내용을 전해들었습니다. 그 내용은 유일하게 복음을 전해들었던 그 흑인 소년이 이들 부부가 떠난 다음에 그 복음을 추장에게 전달했고 추장은 학교를 세우게 되었고 그리고 온 마을이 예수를 믿고 지금은 육백 명이나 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딸은 즉시 스웨덴의 아버지가 살아있음을 확인하기 위하여 노력을 한 결과 그 아버지가 있음을 알게 되었고 그리하여 스웨덴에 가서 그를 만나게 됩니다. 그동안 이 아버지는 재혼하여 네 아이를 더 가졌으나 그 일생을 술로 다 망치고 지금은 일흔세 살 노인으로 죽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딸을 만난 그 아버지는 그녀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 하나님 때문에 나는 모든 것을 다 잃었고 내가 이런 신세가 된 것이다. 이것이 다 하나님의 하나님 때문이다라고 분노와 역정을 토해 놓았답니다. 딸은 그제야 그 흑인 소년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루신 일들을 아버지와 나누고 하나님께서 그를 미워한 적이 없고 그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나누어 드렸습니다. 오십 년이 넘게 비탄 속에 살던 그 아버지는 주께로 다시 돌아섰고 회개하고 그리고 난 며칠 후에 이 세상을 떠났답니다. 몇 년 후 이 딸 부부가 영국 런던의 한 선교대회에 참석했다가 나이지리아의 대표가 참석해 있음을 알고 그에게 찾아가 혹시 Svea Flood라는 선교사를 들은 적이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자기가 곧 그분이 복음을 전하여 예수를 믿게 된 소년이라고 소개하였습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의 말씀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은 눈물을 흘려 선교지에서 딸을 잃고 그의 오십 년의 삶이 헛된 것으로 생각했지만 그들이 뿌린 씨는 나중에 기쁨으로 그들에게 보답이 되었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아프리카의 위대한 선교의 역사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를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